웰치 업소용 인덕션의 그리들 인덕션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좌측 on off 레버를 돌려줍니다. 이제 전원 버튼을 눌러서 켜주세요. 다이얼을 돌려서 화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일부터 십까지 조절 가능합니다. 이때 설정 버튼을 눌러주면 시간에 불이 들어오고 조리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조리 시간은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조절 가능합니다. 설정을 한 번 더 누르면 온도에 불이 들어오고 다이얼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온도는 최대 이백오십 도까지 설정 가능해요. 설정 후 몇 초 뒤 다시 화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리들은 모서리 구멍을 통해 찌꺼기를 모을 수 있습니다. 세 개의 화구를 동시에 가열할 수 있어요. 사용 후 전원을 끈 뒤에 on, off 레버도 돌려서 꼭 꺼주세요. 이제 그리들을 테스트해 볼게요. 가열된 그리들에 물을 부어볼게요. 주사용처는 학교 급식실, 철판구이 전문점, 햄버거 전문점, 군부대 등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. 그리들의 실제 사용 영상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 만나요.